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아픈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실이 걸리는 통증과 초기 붓기에 의한 통증. 지난번에 제 셀프 실리프팅 영상 재밌게 보셨을까요? 어, 제 오른쪽에는 캐번실을 넣었고 왼쪽에는 잼버실을 넣었죠. 어, 캐번실은 용수철 모양으로 생겼고 어, 회오리 실이랑은 다르게 자체적인 탄성도 강해서 정말 용수철 같은 실이에요. 그래서 실 넣은 자리를 만져보면 지금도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만져집니다. 어, 눈 밑에는 더 가느다란 아이 캐번을 넣어가지고 여기도 만져지고요. 실 리프팅을 하고 나서 아플까봐 걱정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 리프팅을 하고 나서 아픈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실이 걸리는 통증과 초기 붓기에 의한 통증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갈고리 같은 실을 걸어서 끌어당겨 놨는데 표정을 지으면서 갈고리에 걸린 부위가 움직이면 자꾸 긁히니까 아프겠죠. 하지만 어, 캐번실은 갈고리 타입에 걸어서 당기는 실이 아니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어서 저는 표정이 많은 얼굴 중심부, 어, 눈밑 팔자, 인디언 밴드 같은 자리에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마리오넷 주름, 옆볼, 이마에도 쓰고 있고요. 어, 팔뚝의 탄력을 위해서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리프팅을 하고 나서 아픈 이유 두 번째, 실이 들어간 자리는 초기에 붓습니다. 아, 콜라겐 생성을 위해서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 때문에 더 붓긴 하는데요. 이 붓기가 근육이나 지방을 누르면 멍든 것처럼 아프고, 아, 붓기가 신경을 누르면 찌릿찌릿하게 좀 아픕니다. 용수철처럼 생긴 캐번실은 콜라겐 생성량이 많은 만큼 붓기도 제법 있는 편이라서 여기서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캐번실은 실이 걸리는 통증은 별로 없는데 붓기에 의한 통증이 있는 편이지요. 그래서 캐번실 하면 안 되는 부위는 어디냐면 바로 이 자리입니다. 팔자주름 많이들 신경 쓰고 캐번 회사에서 나온 동영상에 바로 이렇게 캐번실을 넣는 동영상이 나와요. 그런데 여기를 넣지 말라는 이게 무슨 소리냐? 아, 물론 모두 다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얼굴이 크지 않고 하관이 갸름한데 입이 돌출입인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표정을 강하게 짓거나 말을 많이 하시는 저 같은 분들인 경우 캐번을 이렇게 한 줄씩만 넣으면 실이 움직이고 밀려서 끝부분이 여기를 찌르기가 쉽습니다. 그런 부작용으로 염증이 생기거나 실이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팔자주름 개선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일단은 한 줄만 넣지 않는 것이 방법입니다. 음. 어, 예를 들면 요렇게 이렇게 크로스가 돼서 용수철 두 개가 엉키게 되면 표정을 지어도 실이 별로 안 움직이겠지요. 또 다른 방법은 아예 이 방향이 아닌 쪽에만 넣는 겁니다. 저는 실제로 한쪽 팔자에 캐번이 한 세 줄 이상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두 줄까지만 쓰는 경우에는 이 방향은 아예 안 쓰고 있습니다. 저는 한쪽 팔자에 한두 줄을 넣는 경우에는 원래 피부에 있는 얼굴 유지인데, 그러니까 팔, 인디언 밴드와 팔자주름에 이렇게 크로스를 해서 캐번실을 넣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돼서 어, 인디언 밴드와 팔자주름을 동시에 개선할 수가 있고 모양도 자연스러워요. 지난번에도 제 얼굴에도 이 방향으로 시술을 했습니다. 좀 더 넉넉하게 한쪽 팔자에 세네 줄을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팔자 자리에 이제 넣기도 합니다. 물론 개개인의 얼굴의 형태, 타고난 골격, 지방 조직의 분포, 피부가 늘어진 정도에 따라서 당연히 실의 배치는 달라져야 합니다. 미리 본인이 실 넣을 방향을 정하지는 마시고 시술하실 원장님과 상의하세요. 캐번실이 여기를 찌르는 거를 해결할 또 다른 방법이 있는데요. 어, 얼마 전에 캐번실을 만드는 네오닥터에서 잼버라는 실이 새로 나왔어요. 잼버는 겉보기에는 캐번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제조 공정을 좀 더 추가를 해서 붓기와 통증이 더 적습니다. 잼버실은 캐번실, 캐번실과 달리 실 길이를 잘라서 커팅할 수도 있어요. 캐번은 이 실을 빼고 나면 풀려서 넣을 수가 없는데 잼버는 실을 빼내서 필요한 길이로 자르고 다시 끼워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넣는 실을 자르면 아깝기는 한데 얼굴 형태의 특성상 어, 길이를 조절해서 쓰는 게 더 낫다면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요. 잼버실 말씀을 좀 더 드리자면 어, 제가 잼버실 키닥터로 선정되면서 통증과 붓기가 캐번실과 어떻게 다른지, 캐번과 잼버를 생산하는 어, 네오닥터 회사로부터 의뢰를 받아서 다른 분들 그리고 제 얼굴에도 캐번과 잼버를 반반 넣었어요. 모두 확실히 잼버가 덜 붓고 덜 아팠습니다. 초기에는 캐번이 더 부으니까 얼굴 형태에 따라서는 더 리프팅된 것처럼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일주일, 열흘 정도 지나고 보면 리프팅된 정도는 거의 같았습니다. 아, 지금까지 캐번실, 잼버실 넣으면 안 되는 자리, 실리프팅이 왜 아픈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통증이나 붓기는 어떤 방향, 어느 깊이에 넣었느냐에 따라, 그리고 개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붓기를 줄이기 위한 저희 클리닉만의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일단 비밀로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아름다움에 도움이 되었을까요? 밑에 댓글로 질문 적어주시면 추후 영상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